삼 부. 나는 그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았다. 출근길에는 비가 내렸다. 아직은 추적추적 적은 수준이지만 예보에 의하면 장맛비답게 요란하게 쏟아질 비. 나는 어릴 때 이후로 비를 좋아해 본 적이 없었다. 축축해서 싫은 건 당연했고 곱슬기가 있는 머리카락이 부스스해지거나 횡단보도 앞에 서 있으면 속도를 늦출 의도가 조금도 없이 달리면서 고여있는 물을 튀는 차들도 다 싫었다. 하지만 여름에 쿠팡 때문에 비가 좋아졌다. 비가 싫은 이유는 하나도 사라지지 않았지만 비 덕분에 쿠팡 물류센터에 잔뜩 고인 도무지 어찌할 수 없는 열기만큼은 잠시라도 사그러들었으니까. 사원님, 그거 모르죠? 점심시간, 쿠팡에서 유일하게 가깝게 지내는 정윤이 대뜸 당연히 내가 알 리가 없다는 듯 얘기를 꺼냈다. 그치, 사원님은 당연히 모르겠지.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으니까. 무슨 소리야? 내가 왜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어요? 내가 정윤 사원님한테 관심이 얼마나 많은데. 정윤은 갑갑하다는 듯 미간에 주름을 잔뜩 잡고 한숨을 뿜어냈다. 나 말고 여기 다른 사람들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어요? 나는 맛은 없지만 먹지 않고는 오후 근무를 버티기 힘든 커피를 억지로 삼키며 대꾸했다. 아니, 어떤 사원님이 혜리님한테 고백을 했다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는 게 자신을 억울하게 만들었다는 투로 갈라지는 목소리를 냈던 정윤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소리를 낮췄다. 혜리님이 누군데요? 나도 정윤처럼 목소리를 낮췄는데 정윤은 그럼 그렇지 하는 의기양양한 표정을 하고는 내 귀에 입을 바짝 가까이 댔다. 그 있잖아요. 키 크고 안경 쓴 관리자요. 사원님도 자주 봤을 거 아니에요. 아, 그 관리자? 그 사람 이름이 해리였구나. 알긴 알겠는데 내가 관리자 영어 이름까지 알 필요는 없잖아요. 내가 모른다고 이상한 건 아니지. 모를 수도 있는 걸 모른다고 타박받는 게 좀 억울해져서 나는 볼멘 소리를 냈다. 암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혜리님한테 고백한 사원님이 쪽이 있다니까요.
정윤은 누가 볼세라 손가락도 쓰지 못하고 뾰족하게 모은 입술로 우리가 앉은 자리에서 오른쪽 모서리를 가리켰다. 정윤이 가리킨 쪽에 앉은 사람들 중에 젊은 남자 관리자에게 고백할 만한 또래의 여자는 한 사람뿐이어서 알아보기는 어렵지 않았다. 저 핑크색 줄무늬티 입은 사람? 정윤은 여러 번 고개를 끄덕여 보인 후 말을 이었다. 어때 보여요? 음, 예쁜데? 진짜 예뻤다. 솔직히 이제 나는 이십, 삼십 대 여자라면 거의 누구나 예뻐 보이는 나이가 되긴 했지만. 그래서 이제 둘이 사귄대요? 사귀긴 무슨. 정윤은 또 미간에 주름을 잡았다. 가당치 않다는 듯. 근데 지금 저 사원님 쿠팡 나왔잖아요. 거절 당했는데도 또 나온 거라고요? 나로서는 고백을 거절당했는데 다시 남자를 볼 수밖에 없는 곳에 나왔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게 몹시 어려웠다. 그러니까요. 저 사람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혜리님을 기어이 꼬실 거라고 했다잖아요. 대체 그런 얘기를 누가 다 해줘요? 쿠팡도 사람이 있는 곳이고 특히 온갖 세대의 남녀가 모인 곳이다 보니 연애 사건이 나지 않을 순 없었다는 건 나도 알고 있었다. 대놓고 손을 붙잡고 다니는 오십 대 커플도 있었고 젊은 관리자와 계약직 직원이 사귀는 일은 드문 일도 아니었다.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다 듣게 되는 얘기들이에요. 사원님도 좀 듣고 다녀요. 나는 쓴웃음을 지으며 남은 커피를 들이켰다. 쿠팡에도 아이돌이 있었군. 이런 얘기가 내 귀에까지 들어올 정도였으니 이미 쿠팡의 고인물들 사이에는 소문이 쫙 돌았겠다 싶었는데 해리라는 관리자는 내가 처음 이 센터를 다니면서 자주 보던 사람이었다. 한 달이 좀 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다지 자주라고 할 수는 없긴 하겠지만 여럿의 관리자들 중 그나마 많이 봤다고 할 수 있었다. 외모는 뭐랄까 아이돌의 외모에 공대생 분위기가 십 퍼센트 정도 섞인 느낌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나이는 삼십 대 중반쯤 됐을까? 사실 나는 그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았다. 그가 근무하는 층으로 업무 배정을 받아서 가면 나이를 불문하고 들뜬 듯 느껴지는 여사원들의 분위기를 실감하지 않는 게 어려울 정도이긴 했지만 나는 해리 관리자와 일하는 게 싫었다. 내가 하는 지품 일은 체력적으로는 모두 힘들었지만 지품 중에서도 그나마 덜 힘들고 더 힘든 일들이 있었는데 해리가 내게 주는 일들은 대부분 더 힘든 일이었기 때문이다.
해리가 유독 나를 싫어해서가 아니라는 건 알고 있었다. 관리자는 기본적으로 꾸준히 나오기로 약속이 되어 있는 계약직 직원들을 좀 더 배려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힘든 일은 나 같은 단기 사원들에게 몰아줄 수밖에 없었다. 해리는 그런 식의 계약직 직원들에 대한 배려가 철저한 관리자였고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단기 사원들에게 공평했다. 그 지극히 당연해 보이는 배려와 공평함을 내가 이해한다고 해도 그걸 좋아해야 하는 건 아니었기에 아침에 해리의 매끈한 얼굴을 마주해야 할 때면 한숨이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었다. 그래서 사원님도 해리가 좋아요? 음, 좋은가? 괜찮긴 하죠. 올해 서른이 됐다는 정윤은 그 나이대 여자가 남자를 생각할 때 지을 만한 모호한 미소를 지었다. 해리가 사귀자고 하면 사귈 수 있어요? 네, 사귈 수 있어요. 모호한 미소와 달리 대답은 시원시원했다. 이놈 저놈 많이 만나보는 게 좋다잖아요. 해리 같은 남자도 만날 수 있다면 만나봐야죠. 정윤의 말이 정답 같았는데 내가 해보지 못한 일이기도 해서 나는 대꾸할 말이 선뜻 떠오르지는 않았다. 그나저나 나랑 상관없는 연애 얘기를 언제쯤 끊어야 할까 했을 즈음에 다행히 정윤이 화제를 틀었다. 곧 좀 무서운 관리자가 올 거라는 얘기도 있어요. 무서운 관리자라니? 그게 무슨 말이래요? 쿠팡이 학교도 아닌데 엄한 선생님이 전근이라도 오는 느낌을 담은 얘기라 나는 의아했다. 무섭다기보다 아 뭐라 그러지? 그냥 좀 다들 세다고들 해요. 야간 관리자가 오는 거라는데 관리자들은 왜 달마다 로테이션 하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 있나? 계약직들이나 좀 신경 쓰이겠지. 그렇긴 한데 힘든 일만 계속 시킬 수도 있잖아요. 아이고, 해리보다도 더? 힘든 일 계속 시켜봤자 한 달 아니에요? 그 관리자랑만 계속 일할 것도 아니고. 그런가? 고개를 갸웃하며 말하는 정윤을 보면서 쿠팡에 있는 사람들은 다 어른이지만 사람들이 많아지면 유치해지는 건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연애 얘기, 아직 정체도 모르는 새 관리자에 대한 소문들까지. 정윤과 나를 비롯한 쿠팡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던 해리가 출근하지 않았던 그날, 곧 팔월을 앞둔 퇴근길에는 신발이 흠뻑 젖을 만큼 폭우가 쏟아졌다.
비 웅덩이를 피해가며 걸었지만 숨을 헐떡거리며 집으로 가는 엘리베이터에 탔을 때는 이미 바지와 상의까지 젖은 상태였다. 내일은 출근 계획이 없고 곧 집에 들어간다는 사실만이 유일한 위안거리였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복도 끝에 있는 내 집 쪽으로 들어선 순간 그 위안이 순식간에 사라졌다는 걸 알았다. 마치 빚쟁이처럼 내 집 앞에서 문을 요란하게 두드리고 있는 언니의 모습을 알아보지 못하는 게 너무 힘들었으니까. 나는 아마 혼자 죽어도 시체는 금방 발견될 것이다. 바로 우리 언니 같은 사람들 덕분에.